발해의 역사가 시작되다. 고구려가 멸망한 뒤 고구려 사람들은 당나라로 끌려가거나 신라로 흡수되었고 일본이나 돌궐 또는 초원 지역으로 이주했다. 당나라 요서지방에 있는 영주는 끌려온 고구려인들이 많이 사는 곳이었다. 이곳에 살고 있던 대조영은 고구려를 계승할 나라를 세우기만을 꿈꾸며 살고 있었다. 그러던 중 696년 영주에 살고 있는 거란인들이 반란을 일으켰다. 이 틈을 타 대조영과 그의 아버지 걸걸중상, 말갈족 걸사비우가 고구려 유민들을 이끌고 탈출하는 데 성공했다. 걸걸중상과 걸사비우는 도중에 전사했으나 살아남은 말갈인들과 고구려인들은 천문령에서 당군을 맞아 결전을 벌였다. 이 전투에서 대조영은 12만 명의 당나라 대군과 맞서 대승을 거두었다. 대조영은 동모산 자락에서 고구려의 뒤를 잇는 새로운 나라를 세웠다. 이때가 698년, 고구려의 평양성이 무너진 지 30년 만이었다. 대조영은 나라 이름을 진이라고 했다가 713년에 발해로 고쳤다. 발해의 건국으로 고구려 유민들은 새로운 나라를 갖게 되었고 남쪽엔 신라, 북쪽엔 발해가 번영하는 남북국 시대가 시작되었다.